자, 뭐 라벨 붙이는 거 그냥 쉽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 D로 복사를 하시고, 컨트롤 D로 복사하고 5번 눌러야 되겠다. 컨트롤 D로 복사하고, 그리고 hide 한번 한 다음에 얘를 잘라내면 되겠죠. Face를 잡을게요. 얘만 보고 할까? 약간 얘만 봅시다. Face를 잡으셔가지고 얘만 보고 face를 잡아서 delete로 지우고 얘도 delete로 지웠어. 그리고 안쪽에 있는 애를 더블 클릭해서 지우고, 자, 놔둔 다음에 원본을 이제 살리면 되죠. 1 살리고 풀어주면은 되겠죠. 여기 있죠? 얘를 Center pivot으로 해주시고 스케일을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라벨 글씨를 쓰려고 하는 거죠. UV editor 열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UV editor 열었을 때 얘는 UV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겠죠. 어떻게 돼 있어야 돼? 길쭉하게 돼 있어야 되잖아. UV를 뜯어준 다음에 여기다 글씨를 넣든가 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unfold에서 unfold 눌러볼까요? 이렇게 나오잖아. Unfold 누르면 원통으로 돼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접점이잖아요. 로테이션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UV를 잡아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이렇게 원본과 다르게 map을 넣을 거니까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뭐 글씨를 쓴다던가 그렇게 하면 되겠죠. Map을 따로 놓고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자, Assign New Material 눌러서 다른 shader 넣을게요. AI Standard Surface로 넣어서 여기는 라벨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텍스처를 넣어야 되니까 보시면 이걸 포토샵이나 뭐 이런 걸로 만드셔도 돼요. 글씨 같은 걸 넣는다고 치면 제가 만약에 UV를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가운데다 배치하자. 이렇게 보시면 0.5 정도의 가운데 배치를 했죠. 얘를 좀 직각으로 만들면은 좀 더 정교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Straighten 눌러주면은 아마 직각 형태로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직각 형태로 만들어졌죠? 됐죠? 그러면은 얘를 잡고 내보내기를 할 수 있어요. 내보내기를 어떻게 하느냐? Tool에서 자, 스냅샷, 이미지에서 UV snapshot 눌러가지고 2048, 2048에 JPG로 뽑아내자. 이렇게 UV가 있는 거를 JPG로 뽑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디다 뽑느냐? 이미지에 있는 아웃풋 UV인데 소스 이미지에 넣을게. 소스 이미지. 소스 이미지에, 아이고. 소스 이미지에 여기다 폴더 하나 만들게요. UV, UV, 이미지, UV IMG 할게요. 라벨 UV 이렇게 쓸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은 아마 됐을 거예요. Apply 눌렀으면은 폴더 열어볼게요. 저희가 소스 이미지에 UV 이미지 있죠? 여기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뭘로 해볼까? 포토샵으로 해볼게요. 포토샵으로 종이 재질 하나 넣고 글씨 하나 쓸게요. 이미지를 가지고 오면 되겠지. 이미지를 가지고 보자. Paper. 포토샵으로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Paper texture. 그래서 이미지를 해서 old paper texture 이렇게 해야 되나? 됐다. 이런 게 있네. 그래서 조금 old한 느낌의 텍스처를 하나 쓰겠습니다. 쓸 수 있나? 요걸로 하시면 될 거예요. 이미지 다운로드. 이거 JPG로 되는 건가? 자, 소스 이미지에 여기다 넣어볼게요. 되는 건지 모르겠다. 이 포맷이 <clears throat> Paper 01. 다른 애도 받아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뭐 이런 애도 괜찮네. 이미지 다운로드. 다른 이름 저장.
Old paper 이렇게 저장해 볼게요. 그 다음에 텍스트, old text라고 <laughs> 쳐볼까? 됐다. 있네. 이런 뭔가 글씨를 하나 다운 받아볼게요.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해서 자, 여기다가 같이 넣어 놓겠습니다. 하나 또 불러올게요. 요거 UV 이렇게 불러와 줄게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UV를 저희가 뜯었던 게 보이죠? 더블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해서 해제시키고 이 위에다가 얹어 놓습니다. 컨트롤 T 눌러서 사이즈를, 아이고, 사이즈를, 아이고, Alt 스페이스바로 그리고 로테이션 돌릴게요. 이렇게. 얘를 위에다 올려야 될 것 같아. 올려서 add로 바꿔야 될 것 같아. Add. Override 해야 되겠다. Override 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여기다가 얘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얘는 움직이면 안 돼요. 요 UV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또 글씨를 집어넣을게요. 글씨를 드래그해서 자, 얘만 가져가서 써보자. 뭔 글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문구로 써보자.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아이고, 얘는 잠금을 해줘야 되겠다. 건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컨트롤 T 눌러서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그대로 이제 쓰면 안 되니까 blend 시켜줘야 되거든요. 검은색만 써야 되니까 blend를 해줄게요. Multiply로 이렇게 blend 해줄게요. 자, 이 상태로 이제 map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요대로 쓰시면은 요 UV 안에 들어가 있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Alt 누르고 fill해서 컨트롤 Shift S, 컨트롤 Alt Shift S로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겠습니다. 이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save를 할게요. save를 해서 라벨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paper를 요 텍스처를 쓸 수가 있겠죠. F8 누르시고 칼라에다가 파일을 눌러서 UV 이미지 라벨 요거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죠. UV를 잘 피시면 돼요. UV를 잘 피시면 되고, 그리고 얘를 만약에 뭐 불룩 튀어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글씨 부분만 튀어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얘를 invert 시켜가지고 뭐 bump나 이런 거 넣으면은 나오긴 하겠죠. render를 한번 걸어 볼까요? render를 걸어볼게요. 카메라 1, 아놀드. 아, 이걸로 저기 걸렸네. 다른 카메라로 걸렸는데 perspective로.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벨 같은 거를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뭐 이거를 이제 로테이션 해가지고 돌리시거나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라벨 같은 거를 넣으시면 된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애도 넣으려면은 UV를 똑같이 뜯으면 되겠죠. UV 에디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애들도 잡아가지고 unfold를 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가운데 쪽에 이렇게 배치하면은 똑같은 map을 넣어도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약간 찌그러질 수는 있겠지. 지금 제가 straight는 안 눌렀으니까. 마찬가지로 얘를, 자, 얘 여기다 쓴 애 있죠? 얘 여기 쓴 이 shader를 그대로 써도 되겠지. UV만 맞추면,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 돌려가지고 위치 좀 다르게 해서 렌더를 걸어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라벨이라던가 글씨라던가 이런 건 UV만 잘 정리하면은 포토샵으로도 넣을 수 있고 다른 걸로도 이제 넣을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서브스턴스 페인터도 원리는 같죠. UV만 잘 뜯으면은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UV 뜯어가지고 포토샵에서 넣고 UV 스냅샷 사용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끝.